윤석열 화이팅!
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오늘 총장을 사직하려고 합니다. 이 나라를 지탱해온 헌법 정신과 법치 시스템이 지금 파괴되고 있습니다. 그 피해는 오로지 국민에게 돌아갈 것입니다. 저는 우리 사회가 오랜 세월 쌓아올린 상식과 정의가 무너지는 것을 더 이상 지켜보고 있기 어렵습니다. 검찰에서의 제 역할은 지금 이제까지입니다. 그러나 제가 지금까지 해왔듯이 앞으로도 제가 어떤 위치에 있든지 자유민주주의와 국민을 보호하는 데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. 그동안 저를 응원하고 지지해 주셨던 분들, 또 제게 날선 비판을 주셨던 분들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어제까지 거취 언급은 없으셨는데 오늘 입장 표명하는 이유 있으십니까?
나갑시다.
사퇴 이후에 정치 입문할 계획 있으십니까?
다 말씀드렸습니다.
오늘 발표가 중수청 앞으로의 논의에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?